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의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늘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함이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도 아끼지 아니하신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지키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지킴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구원받은 자다운 삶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믿는 자다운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이지요. 너희들이 어떤 자세, 어떤 삶 속에서 구원을 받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먼저 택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목적을 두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지요. 그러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의 풍성한 선물이 오늘 우리 이방인에게 전해져서 우리가 그 큰 은혜를 받고 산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덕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그 가지도 그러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 자체는 돌감람나무, 광야에 버려진 누가 그 열매를 따 먹지도 않는 그러한 인정받지 못하는 삶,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러한 이방인들이 이제 참감람나무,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참감람나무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그 돌감나무, 그 가지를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아서 이제 우리가 택함 받은 자의 모습처럼 참감람나무의 그 행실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어있는 삶이 어딥니까? 접붙임이라는 것은 몸통에 가지를 잘라내고 그 잘란 자리에 다른 가지를 붙이는 것을 접붙임이라 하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에게 우리는 접붙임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그 영양가 있는 그 영양이 어디서 올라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무로 말하면 그 뿌리에서부터 영양이 올라와서 그 가지에까지 전해지는데, 그러면 그 가지가 영양가를 받으면 결과를 무엇을 내야 합니까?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열매도 시원찮은 열매, 돌감람나무, 과거의 그 모습의 열매를 낸다면 그 가지는 다시 잘라져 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근본인 우리는 돌감람나무지만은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면 이제 참감람나무와 거기에 진액을 받아서 아름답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어서 그로 인해서 주인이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삶이 어땠습니까? 모든 죄악 가운데서 방황하고 헤매일 때 모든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있는 그 그러한 삶을 손가락질하고 비방하고 죄악 가운데서 서로 죄로 인해서 물고 뜯고 시기, 질투, 비방, 판단, 그러한 삶을 지금까지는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 접붙임 받은 자의 다운 삶, 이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탐스럽고 먹어서 맛이 좋고 향기 좋은 그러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접붙임, 접붙임을 받은 자가 아직까지도 돌감람나무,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맛도 없는 그러한 열매를 맺는다면 그 가지가 붙어 있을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을 영적으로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과거의 삶을 버리고 이제 온전한 믿음의 삶, 거룩한 삶, 사랑의 삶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열매 맺었다고 하나님 나라에서 더불어 우리는 면류관을 받아쓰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어도 그 삶이 변하지 않고 아직까지 과거의 삶 그대로 매여 가지고 산다면 죄악 가운데서 그대로 시기, 질투, 탐심, 탐욕, 비방, 판단, 그러한 삶을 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이 아직까지도 돌감람나무의 열매를 그대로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까 이제 과거의 돌감람나무의 모습은 벗어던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는 말씀하시지요. 예수를 믿는 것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다. 과거의 삶에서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현실적으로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도 참감람나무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돌감람나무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얼마나 발버둥 치고 세상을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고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느냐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삶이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고 돌감람나무의 모습으로 돌감람나무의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은 가지를 잘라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잘라버렸는데 돌감나무 접붙임 받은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당연히 그 가지는 잘라버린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저와 여러분, 이제 믿음의 삶을 어떻게 사실 것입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진액을 먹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습니다. 이제 진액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 이제 떨쳐버리세요. 이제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이제 삶이 바뀌어서 세상적으로 세상의 목적을 두고 살던 것을 이제는 하나님께 목적을 두고 하나님 중심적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과거의 삶을 떨쳐버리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말은 합니다. 정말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는 것은 죄악 가운데서 건짐받아서 이제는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죄악 가운데, 죄악이라는 세상 물결 가운데 빠졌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배를 타고 건짐을 받았으면 다시 물에 빠지지 않아야 하는데 우리는 다시 세상적인 보따리를 다 찾으려고 헤매다 보니까 다시 물에 빠져서 세상 죄악 가운데 빠져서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은지도 모르고 세상의 죄악 가운데서 더불어 그들과 함께 살고 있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고 주여 주여 해서 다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했지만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계속 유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다운 삶의 유지를 하지 못하면 내가 구원을 받아놓고 다시 죄악 가운데 빠지면 그 사람이 구원받은 자이냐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고 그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말로는 구원받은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삶은 구원받지 못한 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우십니까? 구원받은 자의 다운 삶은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으면 더 이상 세상의 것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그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우리는 죄를 다스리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 사람을 지으시고 모든 하늘의 것, 땅의 것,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 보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람에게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히려 다스림을 받으려고 하고 있지요. 우상이라는 우상 다 섬기고 있지요. 요즘에 이 현대판의 우상이 나아가서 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목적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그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그 사랑의 본분은 놓쳐버리고 마귀가 주는 눈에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러운 것을 따라 살다 보니까 우리는 어느 순간에 죄악에 빠져서 아직까지도 죄악 가운데서 헤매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 하지만 그 삶을 돌아보면 모두가 다 구원받지 못한 과거의 삶에 매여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면 참감람나무의 열매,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보기 좋은 것을 그 열매를 달아야 되는데 그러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돌감람나무, 먹지도 못하고 보기도 흉한 그러한 열매를 맺는데 아직까지도 우리의 모습은 돌이켜보면 내 모습이 그 모습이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예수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특권을 주셨습니다. 어떠한 특권을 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는 내 마음을 비춰보는 거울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거울도 내 마음을 비춰볼 수가 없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잘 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신을 비춰보세요. 그러면 내가 알지 못했던 내 마음속에 구석구석이 쌓여있는 모든 추하고 더러운 것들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바르게 비춰주실 때 바로 그때가 제대로 참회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치는 돌이 되지만 우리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능력의 말씀이요, 나에게 바로 주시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힘입어서 우리는 내 자신을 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누구를 비춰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자신을 비춰볼 수 있고 그 말씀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가, 아직까지도 내가 세상 마귀와 더불어 사는가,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이 편지 자체에서 돌감람나무에서 온전한 접붙임을 받아서 올바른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돌감나무는 하나님께서 다시 잘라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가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불순종하는 그들을 잘라버린 것처럼 우리는 덧붙임을 받은 그러한 삶에 하나님께서 열매를 온전히 맺지 못하면 잘라버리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이방인들에게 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 그 믿음의 삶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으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다운 삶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내 눈으로 상대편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상대편을 바라보고 그 상대편의 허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이 구원받았는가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쌍히 여겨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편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신 우리가 접붙임을 받은 이제 참 감람나무의 그 가지가 되었다면 상대편을 바라볼 때 불쌍히 여겨야 되고, 먼저는 상대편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배려하는, 그리고 마음이나 물질이나 모든 것을 나누는 그러한 사랑의 시선으로 우리는 상대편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지만 진정한 거듭남이 없습니다. 죄로부터 거듭나지 못하여서 아직까지도 세상에 물결치는 대로 따라가지요. 다른 사람이 돈을 잘 번다, 좋은 집을 샀다, 자식이 잘 된다, 그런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러지 마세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많아서 이제 넉넉해서 둘 데가 없어 곡간을 크게 짓고 거기에 두고 내 영혼아 이제 편안히 쉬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밤에 네 영혼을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 남은 세상에 남아있는 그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어리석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리석지 않은 자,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은 바로 지혜인, 지혜의 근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쳐버리면 우리는 세상 풍파 물결 치는 대로 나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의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덧입혀지는 것이 가만히 있는데 그냥 능력이 덮여집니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은 말씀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을 때 그 말씀으로 인해서 내 이 영과 혼과 육이 영의 양식이 되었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크신 권능은 말씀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에베소서 육 장에 말씀하셨지요. 말씀의 금, 능력의 금, 성령의 금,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붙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아직까지도 세상의 것을 따라 살 것입니까? 아직까지도 집이 몇 채고 뭐 가진 것이 많고 자식이 잘 되고 그런 것 자랑하실 겁니까? 여러분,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의 닮은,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은 삶, 바로 그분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물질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상대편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다운 삶인 것입니다. 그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지 못하면은 우리는 어느 순간에 마귀가 유혹하는 세상의 물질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물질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어리석은 부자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밤 가자 할 때 그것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거기에 내 영혼을 팔려고 합니까? 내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이 땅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훈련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서 이제 하나님 부르시는 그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과 더불어 정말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땅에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땅에서 세상과 더불어 훈련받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 것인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그것을 깨닫고 우리는 서로 서로 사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명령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에 자꾸 목적을 세상에다가 두려고 하지요. 그리스도인은 이 시간 정신 차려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 자신을 비춰볼 수 있는 거울의 말씀을 들고 내 자신을 보시라는 것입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라도 가자 하시면 저와 여러분 천국 갈 자신이 있습니까? 천국 갈 자신이 없다면 왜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천국에 가고 싶다면 우리는 빨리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특권이지요. 바로 몸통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도록 우리를 접붙여 주신 예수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는 그것을 놓쳐버리면 안 되고, 내가 지금 내가 잘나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예수를 믿게 된 것을 깨닫고 그 믿음을 놓치지 말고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로마 교회에 편지하듯이 저와 여러분에게 직접적으로 편지를 주신 것입니다. 이제 돌감람나무의 과거를 돌아보고 이제는 참감람나무의 삶을 살으라는 것이 사도 바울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서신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다시 한번 각오를 합시다. 비록 과거는 죄악 가운데 살았던 돌감람나무의 모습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라는 것을 주셔서 우리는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이제는 온전한 참감람나무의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맺어야 되는 것은 돌감람나무에 먹지 못할 그런 열매가 아니라 참감람나무의 열매로 많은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장중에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 안에서 참감람나무에 은혜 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